자, 파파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일주일 전쯤에, 예, 요 장덕대님 요 앨범, 요 자석 케이스 앨범이거든요. 이게 자석 케이스 앨범인데 여기에 들어가는 카드가 12장의 카드가 자석 케이스가 들어가는데 이 앨범을 한번 꾸며줄 카드들을 추천해 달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댓글을 좀 받았고요. 대충 이제 뭐 중복되는 카드들이 많이 있고요. 예, 그리고 좀 제가 생각했던 카드들을 원하시는 것 같아서 일단은 저도 선정을 했고요. 여러분들 요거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4장, 여기 4장, 그 다음에 여기 4장. 총 12장이 들어가는 거예요. 12장, 12장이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제가 카드는 친구들한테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자, 그리고 카드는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준비를 했고요. 여기가 맨 앞에 들어갈 4장, 앞에 들어갈 4장, 그리고 그 다음에 4장, 그리고 맨 마지막 장에 4장입니다. 네, 4장. 10개, 10장은 여러분들이 흔히 예상 가능한 카드들이고요. 2장, 여기 밑에 있는 2장은 여러분들이 예상하기엔 조금 힘들었을 가능성이 있는 카드입니다. 예, 2장은. 예, 제가 뭘 할까 하다가 여기 있는 카드들은 여러분들 트레이너는 뺐어요. 무조건. 트레이너는 무조건 뺐고요. 트레이너는 뺐고 여기는 무조건 이제 포켓몬만 했습니다. 포켓몬. 제가 나중에 트레이너 카드들은 따로 할 거기 때문에 트레이너 카드는 뺐어요. 뺐고 여기는 이제 포켓몬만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 여기에 요 앨범에 일단 앞장 4장을 먼저 놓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제거해서 요렇게 해서 카드 잘 보이게 하려고요. 네, 카드 잘 보이게 하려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거를 했어요. 비닐팩을 제거를 했고요. 그래서 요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거 둘, 셋, 넷. 이렇게 떼서 요거 하나를 뺍니다. 빠지고 이 안에 4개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열면 이렇게 접히고요. 여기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네, 이렇게 4개 집어넣고 그리고 닫습니다. 닫고 이거를 잘 눌러 주셔야 돼요. 그래서 딱 되게. 그리고 가운데 요거 보시면은 가운데 요게 있는데 이게 딱 닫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딱 소리가 날 때까지 해주시고 딱딱딱딱.
여러분들 이거 저 PPL 아닙니다. 예, PPL 아니고요. 저도 구매자로서 그냥 사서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예, 그리고 제가 장덕대님을 좋아하는 팬이기 때문에 제가 이걸 한번 사봤어요. 예, 사봤고, 예, 됐죠. 그래서 이거가 하나 완성. 하나 완성됐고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떼고 떼서 이렇게 됐죠. 이렇게 4개. 자, 4개. 이것도 마찬가지 비닐을 빼서 순서대로 둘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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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4장이 들어가고요. 마찬가지로 꽉꽉 눌러준 다음에, 네, 그 다음에 가운데 거가 꽉 들어가게. 이렇게. 네, 그래서 이게 두 번째. 자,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또 뺍니다. 빼서 이렇게 빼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4장이죠. 이것도 비닐백을 빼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리고 요 밑에 두 장, 요 밑에 두 장이 하이라이트입니다. 요 밑에 두 장이 하이라이트예요. 요게 하이라이트입니다. 요게 하이라이트. 예, 이거는 맨 마지막에 보여드릴 거예요. 예, 두 장. 자, 그리고 이렇게 꽉 끼고, 꽉 끼고, 꽉꽉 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있으면은 먼저 이제 요거를 맨 마지막 장 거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장, 그 다음에 첫 번째 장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리고 닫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요걸 넘길 때 여기에 이제 첫 장이 보이죠, 그죠? 이렇게. 네, 이렇게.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앨범, 네, 12장이 들어갔고요. 자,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짠 됐고요. 자, 앞장 4장. 앞장 4장은 할게요. 3, 2, 1. 짠, 됐죠? 자, 보시면은 첫 번째 리자몽 V 이로치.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리.
마리 슈퍼 레어. 아, 그러고 보니까 제가 마리 슈퍼 레어를 넣었네요. 예. 캐릭터는 없다 그랬는데, 트레이너는 없다 그랬는데, 이거는 제가 구독자님이 원했기 때문에 넣었습니다. 예, 이거 넣었고요. 이렇게. 예, 이렇게 넣고, 이 두 개는 샤이니스타에 나오는 거죠. 샤이니스타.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피카츄 VMAX hyper rare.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뮤 VMAX hyper rare. 네, 이렇게 해서 4장을 먼저 보여드렸습니다. 요 4장도 굉장히 가치가 있고, 그리고 희소성이 높은 아주 굉장한, 굉장한 카드들이죠. 자, 됐습니다. 다음 두 번째 카드는 여러분들 예상하셨듯이 포켓몬 카드 현존 2020년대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카드를 고르자고 한다면 당연히 3, 2, 1. 짠, EV 히어로즈죠. EV 히어로즈. 예. 여러분들 포켓몬 카드 지금 현존 구할 수 있는 최고의 박스는 EV 히어로즈입니다. 여러분들 누가 뭐라 그래도 이거의 가치를 능가하는 박스는 없어요. 최고의 가치를 가진 박스입니다. 이게 EV 히어로즈. 자, 그리고 거기에서 나오는 4장의 VMAX 특일. 네, 4장이 있어요. 4장의 VMAX 특일. 보통 확장팩 박스를 하나 뜯으면은 확장팩, 보통 이제 확장팩에서는 한 장의 VMAX 특일이 있어요. 한 장, 한 장. 하지만 이 EV 히어로즈 확장팩 박스에서는 4장의 VMAX 특일이 있습니다. VMAX hyper rare 특일. 네, 그 중에 첫 번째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일본판 기준이에요. 일본판 기준. 한국판은 좀 다를 수 있는데 일본판 기준입니다. 일본판 기준. 자, 일본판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가장 EV 히어로즈에서 이 4개의 VMAX hyper rare 특일 중에서 가장 거기에서 제일 저가의 카드는 리피아입니다. 리피아. 리피아 VMAX hyper rare 특일. 이게 현재 제가 알기로 35,000엔? 예, 35,000엔 정도. 그러니까 35,000엔이니까 35만원. 요게 35만원 정도 시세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보다 조금 더 높은 게 옆에 있는 글레이시아 VMAX hyper rare 특일.
네, 요게 요 리피아보다 조금 더 비싸요. 그래서 35,000원에서 4만엔 사이. 제가 이게 시세는 자꾸 변동이 됩니다. 변동이 되는데 뭐 한 달 내 지금 9월 달, 8월 달 그 시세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예, 35,000엔 정도, 35만원. 이게 35,000원에서 4만엔, 35만원에서 40만원 사이에 있는 카드고요. 이렇게 굉장히 이쁜 카드예요. 자, 그리고 다음에 밑에 걸 들어보면은 저 님피아하고 블래키가 있죠. 자, 한국판 시세는, 한국판은 좀 달라요. 한국판은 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예. 한국판은 님피아가 더 비싸고 블래키가 싼데, 예, 여러분들 사실 한국판은 이게 제일 비싸, 그러니까 좀 약간 한국판 시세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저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고, 저는 일본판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어쨌든 일본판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다음으로 나오는 VMAX 특일이 님피아 VMAX 하이퍼레어 특일입니다. 자, 요게 일본판 시세로, 현재 일본판 시세로 거의 6만엔, 6만엔, 예, 55,000엔에서 6만엔 사이에요. 그래서 한 60만원, 60만원 정도. 예. 그러니까 리피아 VMAX 특일이 35,000엔이니까 여러분들 거의 두 배 가격이죠. 예, 그쵸? 그러니까 이게 좀 더 인기가 많은 카드입니다. 예. 그리고 자, 이게 마지막 블래키 VMAX 하이퍼레어 특일. 여러분들 블래키는요, 여러분들 북미든 일본이든 블래키는 굉장한 인기의 카드예요. 예, 굉장한 인기의 카드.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께서 왜 여기에서 블래키가 가장 인기가 많느냐라고 묻는다면, 그건요, 일본하고 미국에서 블래키를 원하는 사람들이 제일 많기 때문에 그래요. 예. 예. 블래키 카드가 진짜 고가의 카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 고전 카드들 중에서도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의 카드들이 있어요. 그때부터 블래키 카드는 굉장한 가격을 가지고 있는 카드예요. 그래서 요 EV 히어로즈 이 시리즈에서 top 카드를 고르자면 요 블래키 VMAX 하이퍼레어 특일입니다. 자, 요 시세, 요거는 현재 일본에서 가격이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했었는데, 현재, 예, 8월 9월, 예, 이 시세가 요게 11만 엔, 11만 엔에서 12만 엔. 이게 현재 11만 엔 정도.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110만 원짜리입니다. 110만 원짜리. 요게 110만 원짜리. 물론 우리나라 거는 시세가 달라요. 이게 우리나라 거는. 하지만 저는 이제 일본 시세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전반적으로 북미와 일본 시세가 그리고 비슷하진 않지만 그래도 같은 흐름으로 가요. 같은 흐름으로. 그리고 한국판도 한글판도 그렇게 가야 된다고 믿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시세대로 말씀을 드렸고요. 이렇게 리피아, 글레이시아, 림피아, 그리고 블래키. 블래키 여러분들 제일 좋은 카드예요. 예. 블래키 모으세요. 블래키. 예, 블래키 모으십시오. 제일 좋은 카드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4장짜리예요. 마지막 4장짜리. 자, 보여드려야 되는데 요 두 장은 제가 좀 가릴게요. 잠시만요. 자, 3, 2, 1. 짠. 이렇게. 자, 이렇게. 짠. 자, 여러분들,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카드를 고르자면 제가 보기에, 제 생각에는 요 두 장의 카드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요 리자몽 VMAX 이로치 카드, 그 다음에 레쿠자 VMAX 하이퍼레어 특일. 그쵸? 자, 물론 사람마다 의견이 좀 다르긴 해요. 하지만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리자몽 VMAX 하이퍼레어 특일은 요 카드는 샤이니스타에서만 나오는 카드잖아요. 샤이니스타에서만. 네. 근데 굉장히 멋있어요. 좋은 카드예요, 진짜로. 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고가의 카드로 알려져 있죠. 우리나라에서는. 하지만 일본 시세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일본 시세는 리자몽 VMAX 이 일본판 같은 경우에는 제일 좋은 카드도 2만엔이 안 넘어요. 2만엔이라 봤자 2만엔이면은 20만원. 그러니까 일본판 VMAX 이로치, 요 이로치 카드는요, 2만엔이 최고가입니다. 2만원이 최고가. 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2만엔이 최고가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에 레쿠자 VMAX 하이퍼레어 특일 요 카드. 자, 요 카드는요, 여러분들 지금도 가격이 꾸준하게 상승이 되는 카드예요. 굉장히 좋은 카드입니다. 굉장히 좋은 카드. 예. 이게 원래는 가격대가 원래 이 가격대가 아니에요. 아닌데 이게 가격이 꾸준하게 상승이 되고 인기가 계속 많고, 그래서 지금 현재 일본에서 일본판 시세로는 지금 님피아를 능가했어요. 님피아가 제가 말씀드렸죠. 님피아가 6만엔 정도, 6만엔 정도, 60만원 정도. 레쿠자가 그 님피아를 능가했습니다. 능가해서 현재 레쿠자 VMAX Hyper Rare 특일 가격이 일본 시세로 8만엔, 8만엔에서 9만엔, 거의 8만엔 정도. 예, 80만원짜리예요. 80만원짜리. 요게. 여러분들, 예, 현재. 자, 말씀을 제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레쿠자 VMAX 특일 요거를 잡으셔야 됩니다. 요거. 그러니까 블래키, 레쿠자. 예, 굉장히 좋은 카드들이에요. 자, 다음에 요 두 장은 고정 카드에서 나오는 건데 흔히 보지 못하는 카드거든요. 잠시만요. 자, 먼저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3, 2, 1, 짠. 자, 여러분들 레쿠자 GX Hyper Rare입니다. 레쿠자 GX Hyper Rare. 자, 레쿠자 GX Hyper Rare. 자, 요 카드가 좋은 카드예요. 예, 좋은 카드예요. 좋은 카드고 지금 많이 흔히 보이지 않고 구할 수 없는 카드인데 요게 가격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가격은 그렇게 높지 않고요. 제가 알기로 시세가 한 2, 3만엔 정도? 20만원, 30만원? 예, 제가 알기로 20만원, 30만원? 예, 20만원, 30만원 그 정도 가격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본판이에요. 일본판. 여러분들 일본판 카드는요, 2만엔, 3만원짜리가 수두룩해요. 진짜 많습니다. 20만원, 30만원짜리가 진짜 많아요. 예, 그 중에 하나예요. 예, 그 중에 하나. 자, 다음. 진짜 카드는 이겁니다. 진짜 카드. 자, 진짜. 이거 요게 대박이에요. 3, 2, 1. 자. 자, 리자몽 GX Hyper Rare입니다. 리자몽 GX Hyper Rare. 둘 다 hyper rare 카드죠. 자, 리자몽 GX Hyper Rare 카드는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자면 현존 포켓몬 카드에서 포켓몬 카드, 포켓몬이 들어간 카드 중에서 거의 최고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예, 최고 중에 하나. 예, 요게 가격이 현재 일본판으로 요게 현재 가격이 13만엔, 12만엔, 13만엔, 15만엔, 요렇게 한 100, 120만원, 130만원, 예, 요게 한 150만원 될 수도 있어요. 예, 요게 카드가. 요게 굉장히 좋은 카드고요. 요 리자몽 GX 요 하이퍼 레어가 있고, 마찬가지로 뭐가 있냐면은 이로치 카드가 있어요. 이로치 카드. 이로치 카드. 이로치 카드는 이로치 카드 있어요. 레쿠자 GX 이로치 카드가 있고 리자몽 GX 이로치 카드가 있습니다. SSR 카드. 여러분들 그거는 가격이 이거의 반값이에요. 반값.
그러니까 제가 시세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레쿠자 GX SSR 카드는 요 하이퍼 레어의 가격의 절반 가격입니다. 절반 가격. 그리고 리자몽 GX SSR 카드도 리자몽 GX hyper rare의 절반 가격입니다. 예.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반대로 생각하시죠. 예. 요 리자몽 GX 이로치 카드, 레쿠자 GX 이로치 카드가 좋은 카드라고, 더 좋은 카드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예. 이게 더 좋은 카드들이에요. 자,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12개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는 제가 트레이너 카드들을 12장, 예, 12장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존 최고의 카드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